네, 저희 멤버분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. 네, 저희 정면 보고 포즈 먼저 부탁드릴게요. 포즈 한 번만 바꿔주세요. 네, 이상으로 포토타임 모두 마치고 저희 사인회 진행할게요. 멤버분들 착석 먼저 해주세요.
아, 머리 바꾸고 시작해야겠네요.
원래 자리 어디?
형이 바로 앞이에요. 후반 통로에서 두 번째.
그 친구는
주원이랑
우리 기희형 가만한 거야.
지금 채연 언니 컨셉 잡았어요. 오늘 찌질한 사람이래요. 주근깨도 있어요. 오늘 되게 소심하고 막 그런 그거래요.
말 걸지 마요.
그래서 이상하게 말할 거니까 다
오늘 이상한 말 걸지 마요. 무서워.
카메라 두고 나온 거야?
10초 만에 넘어가요.
근데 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우리 사진 같은 거 막 보정하잖아요. 그럼 정 안 떨어져.
여러분, 안 더워요? 덥죠? 나만 더운 거 아니죠?
아니, 기현도 잘 나와.
오늘 무대를 엑시가 보고 피드백이 왔어. 너 무슨 좋은 일 있었냐며. <laughs> 되게 밝게 무대한다고. 오늘 무대 봤어요?
네.
그렇군요.
아,
가만 안 둬.
하이진이
저기 있는 사람. 저기 있는 사람이에요.
기현 가만 안 둬.
사회진 가만 안 둬.
여러분, 저희 오늘 막방했어요. 너무 아쉽죠?
나에게 본다.
저희 12월 7일 날 나오나요? 에이, 기사가 났으면 하겠지. 근데 그것만 알아둬요. 저희 몰라요.
가만 안 둬. 가만 안 두네.
저희도
사회진 지금 이어 사회진 발견함.
기현 몸을 가만 안 둬.
솔직히 오늘 좀 울컥했어요, 저. 산옥 때.
물병도 가만 안 둬.
그렇지 않아요? 언니 왜 공감을 하지 못하죠?
물병도 가만 안 둬.
뭐 때문에? 솜이랑 나랑 공감했는데 우리 안솜이랑 나랑 울 뻔했어요.
고추가 두 번이잖아.
왜? 그냥 뭔가 속상했어요, 막방이라.
아, 어제도 울었어.
나 막방에 막방 같지가 않아. 와, 무슨 말이죠?
둘 중요한 거 알아? 지금 솜이랑 유빈이랑 붙어있는 거.
그게 무슨 말?
아, 나 진짜
아, 우리 개개인 가만 안 둬 아니죠?
아, 때마침 발라드가 나와.
아, 왜요?
생각났다. 그거 이렇게 하면 돼. 내 앞에
안 울어요. 근데 너무 아쉽다.
문선우고 내가 그 다음에
아니에요. 기성님, 기성님이랑 그다음에 성광, 그다음에
근데 그거 느끼긴 했어요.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우리 노래 바닷소리가 나올 때마다 정말 우리가 좀 많이 했구나 <laughs> 이 생각이 들긴 했어.
아니 문선우 한 다음에 제가 나와야
그러니까 기성님, 문선우
근데 아쉬워.
그러니까
그다음에 저 날씨도 픽하고 베개빈 가만 안 둬 다예요. 그래야지 문선이 웃는다고. 그다음에 소미 계절이 잘 생각해요. 아, 소미 계절이 생각해요.
다음 주에
소미 계절이 생각해요. 우리 오늘 소미한테 개소리 쳐야 돼요.
카메라 너 자리 왕초 왔어? 너 자리 왕초 왔어? 뭐야?
못 온다고 그러지 않았니?
안녕하십니까.
못 온다고 그러지 않았니?
아침에
조용히 해야 돼, 조용히 해야 돼.
아니, 오빠 잘 안 올리서 괜찮아. 엄마한테 정신 나간 년이라 소리 듣고.
이거 올려달라고?
진짜 왜 그래요?
이분들한테 팔았으면
가만 안 둬, 진짜.
아, 사여진 또 쉼표머리 했네.
사야지 가만 안 둬, 진짜.
죽여버려, 죽여버려.
너 저긴데?
사여진 저거 해주려고.
너무 멀다. 야.
도레미파솔라시 가만 안 둬.
미쳤나봐, 진짜.
어제 이지랄하고 있어.
하늘 틀리려고 그게.
어제 진짜.
네?
애초에 내 주위에 켜는 게 없어.
야, 내 이게 무서워서.
아, 거기 뒤에는 시원해요?
그러니까 뒤에만 시원해, 뒤에만. 님 1바예요.
왜 일바야?
와, 너무하네, 뒤에 있는 사람들.
아, 싫다고. <laughs> 일바가 제일
시원해요?
님 1바예요.
재미없어.
저기 에어컨이 나오잖아.
뒤에 구멍이 뒤에 있어, 뒤에 구멍이. 여기, 여기.
어?
작가님, 님 1바예요. 님이 해야 돼요. 누가 1바예요?
직접 해. 아, 직접 해.
직접 해. 아, 저는 뒤에서 풀어줘야 돼요. 너무 뒤에. 아니, 나도 풀어주는 건 다 해줘야지.
아니, 풀어주는 건 앞에서 하는 거지.
너무 뒤에서 딱 그냥 첫 번째로 그렇게 치는 거지. <laughs> 당연히
사야지를 첫 번째 알아? <laughs> 사야지를 첫 번째.
사여진은 근데 아니지.
가만 안 둬를 첫 번째로.
사여진 아니면 제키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.
제키야.